찬송가 오백사십이 장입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하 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그래야 벗어버리네. 아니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보실 말씀은 잠언 육 장 말씀입니다. 잠언 육 장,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으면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육 장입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며 타인을 위하여 보증하였으면, 내 아들아, 네가 네 이웃의 손에 빠졌은즉 이같이 하라. 너는 곧 가서 겸손하게 네 이웃에게 간구하여 스스로 구원하되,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그물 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스스로 구원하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빛이 군사같이 이르랴. 눈짓을 하며 발로 뜻을 모이며 손가락질을 하며, 그러므로 그의 재앙이 갑자기 내려 당장에 멸망하여 살 길이 없으리라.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라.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네 마음에 그의 아름다움을 탐하지 말며 그 눈꺼풀에 흘리지 말라. 사람이 불을 품에 품, 사람, 사람이 불을 품에 품고서야 어찌 그의 옷이 타지 아니하겠으며 남의 아내와 통간하는 자도 이와 같을 것이라. 그를 만지는 자마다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들키면 칠배를 갚아야 하리니 심지어 자기 집에 있는 것을 다 내주게 되리라. 성함과 능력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게 되나니. 같이 읽겠습니다. 어떤 보상도 받지 아니하며 많은 선물을 줄지라도 듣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언은 우리에게 많은 지혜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어떤 분을 만나서 이런저런 얘기를 듣다가 그분은 그렇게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지혜를 간절히 사모하기 때문에 하루에 한 장씩 이 잠언서를 읽으면 삼십일 장으로 이룬 잠언서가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을 꼭 읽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한 달에 한 번을 꼭 읽을 수 있어서 일 년이면 열두 번을 읽을 수 있기 때문에 자기는 잠언을 즐겨 읽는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니까 정말 잠언서가 삼십일 장으로 되어 있어서 하루에 한 장씩 읽으면 한 달에 꼭 잠언서를 한 번 읽을 수 있게 돼 있습니다. 물론 이런 분들의 대다수는 잠언을 읽으면서 어떤 도덕적, 윤리적으로 해석을 합니다. 특별히 믿지 않는 사람들 중에서도 굉장히 이 잠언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잠언에서 이야기하는 지혜의 핵심은 인간의 명철에 있지 않고 지혜의 근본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잠언을 단순히 윤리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는 사람과 믿음으로 바라보는 사람 사이에는 그 잠언 내용을 이해함에 있어서 아주 큰 차이가 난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잠언 육 장의 내용은 자기 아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시작이 됩니다. 자기 아들을 위해 기록한 글처럼 이렇게 시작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글의 일차적인 대상은 사실 건, 건강한 남성이에요. 건강한 남성이기 때문에 그에 해당되는 내용이 오늘 육 장에 많이 나옵니다. 육 장의 내용을 크게 보면은 먼저는 보증에 관한 내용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게으름에 대한 내용, 그리고 불량하고 악한 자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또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에 관한 내용이 나오고, 마지막으로 음행에 관한 내용으로 이렇게 육 장이 구성되어 있어요.
육 장에서 첫 번째로 등장하는 이야기는 담보와 보증에 관한 얘기입니다. 오늘 본문 이외에도 잠언 여러 곳을 보면 보증은 절대 삼가하라 이렇게 나와요. 보증은 절대 삼가하라. 실제로 우리 주변에도 이 보증 때문에 나중에는 모든 것을 잃어버린 사람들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우리는 보증의 위험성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변에서 잘 아는 사람이, 그리고 아주 가까운 사람이, 또 어려운 사람이 자꾸만 보증을 요구할 때 사실 냉정하게 거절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인간적으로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보증이라는 단어를 뜻을 알면 우리가 조금 더 쉽게 결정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 보증이라는 단어는 다른 사람의 신분과 행동을 뒷받침하여 책임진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 사람의 어떤 존재, 그 사람의 어떤 것을 내가 다 책임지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어, 그 사람에서 내가 다 도와주겠다, 이런 의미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의 모든 빚까지도 다 내가 담당하겠다는 의미가 그 보증이라는 단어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 보증이라는 단어가 그리고 어떻게 사용되었는지를 살펴보면 여러분, 우리가 쉽게 보증을 한다 이런 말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가만히 읽어보면요, 이 보증이라는 단어는 오직 하나님께서만 사용하는 단어였다라는 걸 알아요. 반면에 사람이 다른 사람을 보증하는 일에, 일에 대해서는 늘 성경을 읽어보면 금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보증이라는 단어는 하나님께 속한 단어이기 때문에, 인간은 연약하기 때문에 누군가를 보증해주고 이럴 가치와 존재가 되지 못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어쩌면 어쩌면 이 보증을 누군가를 해준다, 그거는 우리 내, 내, 내면에 교만함이 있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보증은 누구에게만 할 수 있냐? 보증은 어느 분만 할 수 있냐면 하나님만이 보증해주기 때문에. 그런데 그 보증을 하나님만이 해야 되는데 내가 한다? 그러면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일을 내가 대신하려고 하는 교만함이 싹 튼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보증을 단순히 인간적으로 의리로 이렇게 보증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보증의 영역은 누구에게만 속해 있는 거다? 하나님에게만 속해 있는 거다. 만약에 이 하나님에 있는 속해 있는 보증의 영역을 내가 하려고 하면 그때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영역을 침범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인식한다면 섣불리 보증을 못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일이든 먼저 주님께 여쭙고 해야 돼요. 주님께 여쭙고 해야 돼요. 하지만 사실 이 사실을 망각하고 하나님께 여쭙지 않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한 채 그냥 인정에 끌려서 내가 하나님보다 앞서게 되면 우리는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하게 되는 것이고, 결국은 늘 하나님보다 앞장서서 행하기 때문에 그게 교만한 모습이 된다라는 거죠.
저는 여러분들이 때로는 인간적으로 어, 정말 보증을 서야 되는 어떤 그런 관계에 있는 사람이랄지라도 내가 도와줄 수 있는 한도 내에서는 그냥 도와주세요. 아예 받을 생각하지 마시고 도와주세요. 그러나 보증은 하나님의 영향인 것을 알아서 그때는 기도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영향을 침범하지 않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 살펴볼 수 있는 것은 개미를 통해서 게으름에 대해서 경계하는 내용이죠. 이미 이 내용은 사실 주일학교 때부터 많이 들어온 내용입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사실은 미물에 불과한 개미조차도 부지런히 자기가 해야 할 일을 잘하는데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이 게으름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그것은 참으로 부끄러운 사실이라는 거죠. 특히 신앙생활함에 있어서는 더욱더 부지런히 힘쓰면서 생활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부지런함으로써 더 많은 뭐 재산을 모으고 더 성공할 수 있기 때문에 부지런할 것이 아니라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부지런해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살도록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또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계시는 동안 정말 부지런히 사셨어요. 제가 어느 날 마태복음, 마가복음을 이렇게 읽다가 예수님이 얼마나 부지런하게 사셨는지 이렇게 봤더니 아침 미명에서부터 저녁 시간까지 주님이요 한 번도 쉬지도 못하세요. 어떤 사람을 귀신을 고쳐주면 또 곧바로 어떤 사람들을 가서 병을 고쳐주고 또 병을 고쳐주면 또 더 회당에 가서 말씀을 전하시고 이 곳을 한번 아침부터 이렇게 시간을 재보면 정말 미명의 시간부터 저녁 시간까지 주님은 끝도 없이 하나님의 일을 부지런히 해나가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공생을 시작하는 그 순간부터 성경에 나타나는 그 삼 년간의 공생 기간을 살펴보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와 치유를 받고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라 하였기 때문에 쉴 틈 없이 바쁘게 사셨어요. 정말 발 뻗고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는 숙소도 없이 머리 둘 곳조차 없으셨던 우리 주님께서는 참으로 부지런하게 그리고 열심히 그 하나님께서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럼 부지런히 살았다가 부지런히 살아서 죽었다고라는 사람 얘기 들어보셨어요? 그런 얘기 못 들어보셨죠? 여러분, 부지런히 사는 사람은 절대 죽지 않습니다. 자칫 신앙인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기 때문에 나는 가만히 있기만 된다는 핑계를 대면서 자신이 해야 할 일도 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여러분, 참된 주님의 자녀는 주님께서 이 세상에서 보여줬던 것처럼 땀을 흘리고 노력하고 열심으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인생은 결국 공짜가 없다잖아요. 공짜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이 땀 흘려 열심히 차려놓은 밥상에 그냥 수저 올려놓는 것으로 생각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죠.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는 그래서 땀 흘린 만큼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임을 확신하며 살아가는 자들, 내가 심은 만큼 거두리라는 확신, 여러분 그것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늘 저와 여러분들이 거룩한 일에 맡겨진 사명에 부지런함을 잃지 않는 그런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 내용이 이제 십이 절부터 십구 절 내용은 불량하고 악한 자에 대한 대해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또 여호와의 께서 미워하시는 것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들을 살펴보면 그 불량하고 악한 자의 행동이 결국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불량하고 악한 자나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자는 대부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서도 하나님께서 순종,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자들을 일컫는 게 오늘 불량하고 악한 자들, 그렇게 성경은 표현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가 생각하기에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께 모두 순종하고 늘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며 살 것 같은데 여러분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한번 가만히 읽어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더라도 그리고 우리의 모습을 살펴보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늘 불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오늘 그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 사람들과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좀 귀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때로는 타이르시기도 하고 때로는 설득하시기도 하시고 때로는 혼을 내시기도 하시고 때로는 엄포를 놓기도 하세요. 실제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하시는 하나님의 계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잘 귀 기울이지 않아요. 그냥 자기 생각대로 결정하고 그냥 자기 방법대로 살아갈 때가 많이 있어요. 여러분, 어제 하루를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의 삶을 어제 하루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한 게 많은가? 아니면 내 뜻대로 그냥 결정하고 살았던 게 많은가? 그리고 가만히 보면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내 고집대로 내 생각대로 살 때가 너무 많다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내 뜻대로 내 고집대로 이것을 자꾸만 자꾸만 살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 우리는 무뎌진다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십오 절 표현처럼 어느 순간 재앙이 덮칠 때에도 어떤 도움을 받지 못한 채 어려움을 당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라도 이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지 않으면 언제라도 우리는 불량하고 악한 행동을 하게 되는 것이고, 그럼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미움받는 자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경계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읽다 보면 참으로 우리 자신이 얼마나 연약하고 무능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돼요. 그 어떤 사람도 스스로 다른 사람을 보증해 줄 만한 힘이 없는 거죠. 또 조금이라도 쉬운 길을 선택하려는 것이 사람 사는 인지상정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수시로 하나님을 거역하고 살아가려는 그런 죄의 유혹을 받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인간의 연약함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십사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등장하는 음행에 관한 내용에도 이렇게 보면 우리 사람이 얼마나 나약하고 연약한지 잘 보여주는 거예요. 제가 수요일날 간음하지 말라라는 그 십계명에 대해서 설교를 할 때도 여러분, 남자고 여자고 이 약한 세대 속에서 이 간음죄에서 자유로울 사람이 없어요. 경찰청 통계에 보면 살인죄보다 간음죄가 칠 배나 많아요. 칠 배. 근데 이건 이천사 년이에요. 근데 이천사 년, 십사 년까지 쭉 오다 보면 그게 이십 배나 이렇게 간음죄의 그 사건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무슨 걸 뜻합니까? 여러분, 그거는 누구에게나 간음죄는 쉽게 지을 수 있는 죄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주 은밀하게 짓는 죄가 간음죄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이 죄에 아, 나는 자신 있어 이렇게 말할 사람이 사실 없는 거죠. 여기 서 있는 목사나 여기 계시 앉아 계시는 성도님들이나 그 간음죄 앞에서 난 자신 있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여러분 교만한 사람. 그래서 성경에 보면 간음죄는 싸워서 이겨야 할 게 아니라 피하고 경계하라 그랬어요. 피하고 경계하라. 그래서 요셉도 어떻게 했습니까? 그 유혹에서 피했어요. 거기서 그냥 토론하고 대화하고 그 여자하고 안 된다, 이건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난다 이렇게 설득하지 않았습니다. 그 자리를 피했어요. 여러분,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참 연약하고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지 않으면 절대로 살아갈 수 없음을 깨닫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기로 다짐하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십삼 절에서의 이 하나님의 명령은 등불이고 법은 빛이고 훈계는 책망이고 곧 생명의 길이다 이렇게 말씀했던 것처럼 우리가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여러분 믿고 그 말씀만을 붙잡는 지혜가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들에게 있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님께서도 예수님께 저와 여러분들이 온전히 붙어있을 때 우리는 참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이 수많은 유혹과 문제로부터 구원을 받을 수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인생의 어려움과 문제 앞에서 우리는 그 문제의 산이 너무나 크고 높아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채 발을 동동 구르고 있을 때가 너무나 많잖아요.
하지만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은 누구냐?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죽음과 낮아지심은 결국 우리에게 참된 기쁨과 승리를 가져다 주셨기 때문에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기에 충분한 한 분은 바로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시는 이 예수님의 말씀에 늘 순종하여서 생명의 길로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너무도 약하고 흔히 흠이 많아서 자기 자신도 올바르게 서기 어려운 자들임에도 마치 자신이 다른 사람까지도 구해줄 수 있는 착각으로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주님은 땀 흘리시며 최선을 다해 이 땅에 사셨는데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고 편안하게 살아가려 할 때가 너무나 많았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또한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교만함을 보일 때도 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희망 없고 연약한 우리들을 구원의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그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의 승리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진심으로 원하기는 우리를 구원해 주실 유일한 그리스도 예수님만을 의지하며 우리의 삶 속에서 영원한 그 주님의 말씀만을 붙들고 살아가며 아버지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참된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땅 살아가는 동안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때로는 나의 연약함보다 아버지 하나님 더 사랑이 많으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서만 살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이제 시작합니다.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셔서 주님의 말씀에 꼭 붙들린 바 되어서 주님만을 의지하는 귀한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을 드린 손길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저들이 더욱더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